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의 운명을 건 엄청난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에서 태어난 새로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둘러싼 싸움인데요. 이게 참 재밌는 게 미국은 이걸로 달러 패권을 더 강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바로 이 기술 때문에 달러 시대가 끝날 거라고 말합니다. 아니, 달러의 무기라는 거야? 아니면 달러를 무너뜨릴 트로이의 목마라는 거야? 오늘 이 복잡한 싸움, 그 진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먼저 스테이블 코인이 도대체 뭔지부터 간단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달러의 새로운 초능력이 되는지, 또 반대로는 왜 종말의 시작이라고도 불리는지 그 양쪽 얘기를 다 들어볼 겁니다. 물론 여기 숨어있는 리스크와 앞으로 돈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까지 핵심만 쏙쏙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죠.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하는데 도대체 이게 뭘까요? 앞으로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녀석의 정체부터 확실히 알아야겠죠?
스테이블 코인, 이름 그대로예요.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이란 뜻이죠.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 같은 건 어때요? 하루에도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롤러코스터를 타잖아요. 이걸로는 가게에서 빵 하나 사기도 힘들겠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가격 변동성 없이 그 가치를 일 달러에 딱 못 박아둔 디지털 화폐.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언제나 일 코인이 일 달러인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인 거예요. 비트코인은 가격이 계속 변하니까 디지털 금처럼 투자 자산으로 보잖아요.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이 일 달러로 고정돼 있으니까 이건 그냥 디지털 달러예요. 진짜 돈처럼 쓰는 거죠. 투자하라고 만든 게 아니라 결제하고 송금하라고 만든 겁니다. 말 그대로 변동성이라는 위험은 싹 빼고 화폐로서의 기능만 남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일 코인이 항상 일 달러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이 저한테 일 달러를 줘요. 그럼 저는 그 일 달러를 은행에 잘 넣어두고 그 영수증으로 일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주는 겁니다. 일종의 보관증 같은 거죠. 여러분은 나중에 언제든지 그 코인을 저한테 가져오면 제가 다시 일 달러를 내주는 거예요. 이 약속, 이 신뢰가 바로 가치 고정의 비밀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 부분입니다. 아니, 미국 정부는 왜 중앙은행도 아니고 웬 민간 기업이 만든 이 디지털 달러를 자국의 엄청난 전략 무기로 키우려고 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정말 기가 막힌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나라의 돈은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건데 왜 민간 기업이 만든 돈을 정부가 나서서 밀어주는 걸까요? 여기에는요, 아주 명확하고 또 강력한 두 가지 전략적 목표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전략이 뭐냐면 첫째는 중국 때문입니다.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를 만들어서 치고 나오니까 미국도 디지털 시대에 맞는 달러가 필요한 거예요. 이걸로 글로벌 패권을 지키려는 거죠. 그리고 둘째, 이게 진짜 핵심인데 바로 미국의 빚, 그러니까 국채를 사줄 새로운 고객을 만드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스테이블 코인 회사는 사람들한테 받은 달러를 그냥 금고에 쌓아두는 게 아니라 안전한 미국 국채를 사서 보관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미국 국채를 사주는 충성 고객이 저절로 생기는 거예요. 와, 이거 완전 일석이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테더라는 스테이블 코인 회사 단 하나가 가지고 있는 미국 국채가 우리나라 정부나 독일 정부가 가진 것보다 많습니다. 말이 되나요? 민간 회사 하나가 웬만한 나라보다 더 큰 미국 채권의 큰 손이 된 거예요. 요즘 미국 국채 사줄 사람이 없어서 골치 아팠는데 알아서 국채를 사주는 거대한 시장이 그냥 뚝딱 생긴 거죠.
물론 미국이 이 시장을 그냥 내버려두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판을 깔아주고 있죠. 지급결제 스테이블 코인 명확화법이라는 별명이 Genius Act, 천재적인 법인 법안까지 만들었어요. 이 법으로 자, 스테이블 코인 사업하려면 이런 규칙은 지켜야 해. 준비금은 이렇게 안전하게 관리하고 하면서 딱 가이드라인을 정해준 거죠. 사실상 국가가 공인하는 사업으로 만들어준 셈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야기가 여기서 백팔십 도 확 바뀝니다. 미국이 달러 패권을 지키겠다고 야심차게 꺼내든 이 스테이블 코인 카드가 사실은 달러 시스템 자체를 무너뜨릴 트로이의 목마가 될 수 있다는 아주 섬뜩한 주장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야말로 엄청난 역설 아닌가요? 달러의 지배력을 지키려고 완벽한 도구를 만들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달러를 대체할 최고의 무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시스템이 끝나기 전 마지막 단물을 빨아먹는 다리 역할에 불과하고 결국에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넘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이게 정말 가능한 시나리오일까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외부 비평가가 아니라 바로 세계 일 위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씨이오라는 겁니다. 자기 손으로 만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결국엔 사라질 거라고, 그리고 비트코인 기반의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그 자리를 차지할 거라고 직접 말했어요. 와, 이 판에서 가장 큰 돈을 버는 사람조차 달러 다음 시대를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 지금 두 개의 미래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미래, 진화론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냥 디지털 달러가 돼서 지금의 미국 중심 시스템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라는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 미래, 대체론은 스테이블 코인은 그저 사람들을 새로운 시스템으로 데려가는 다리일 뿐이고 결국엔 비트코인 같은 탈중앙화된 자산이 주인공이 될 거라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럼 어떤 미래가 현실이 되든 그 과정이 마냥 장밋빛이기만 할까요? 절대 아니죠. 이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화려한 모습 아래에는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심각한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위험은 바로 depegging입니다. 일 코인이 일 달러라는 약속이 깨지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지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테라 루나 사태가 바로 그 악몽이 현실이 된 사건이었잖아요. 일 달러를 유지하던 스테이블 코인이 갑자기 휴지 조각이 되면서 단 며칠 만에 오십조 원이 넘는 돈이 말 그대로 허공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게다가 지금 시장을 보면 테더랑 서클, 이 두 회사가 거의 다 해먹고 있어요. 둘이 합쳐서 구십 퍼센트가 넘으니까요. 여기서 진짜 문제가 생깁니다. 저 회사들 진짜 사람들한테 받은 돈만큼 일 달러를 제대로 보관하고 있을까? 이 준비금의 투명성에 대한 의심. 이게 바로 이 시스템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가장 큰 약점, 아킬레스건입니다.
그래서 정부나 규제 당국이 밤잠을 설치면서 걱정하는 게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뱅크런. 갑자기 사람들이 못 믿겠다면서 한꺼번에 돈으로 바꿔달라고 몰려들면 답이 없죠. 둘째, 불법 자금. 이게 익명성이 있다 보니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digital dollarization. 다른 약소국들이 자기네 나라 돈 안 쓰고 전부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쓰게 되면 그 나라의 경제는 그냥 미국에 종속돼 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금융혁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과연 미래화폐의 새로운 규칙은 누가 쓰게 될까요? 지금 이 경쟁에 뛰어든 선수들을 한번 살펴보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미래의 돈은 과연 누가 통제하게 될 것인가? 지금 이 패권을 두고 세계의 거대한 세력이 맞붙고 있습니다.
보시면 경쟁 구도가 명확하죠. 첫 번째 플레이어는 중앙은행들입니다. 우리가 직접 만들고 통제하겠다면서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만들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민간 기술 기업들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이들의 무기죠. 마지막은 탈중앙 네트워크 진영입니다. 비트코인처럼 아예 중앙 통제자가 없는 시스템을 꿈꾸는 사람들이죠.
근데 여기서 미국의 선택이 진짜 독특해요. 다른 나라들은 다들 정부 주도의 씨비디씨를 연구하는데 미국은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중앙은행이 씨비디씨를 못 만들게 하는 법까지 만들면서 민간 기업들의 스테이블 코인을 팍팍 밀어주고 있어요. 국가가 직접 뛰는 대신 민간 기업의 혁신과 스피드를 활용해서 이 경쟁에서 이기겠다는 아주 다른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정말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겁니다. 한쪽 길로 가면 스테이블 코인 덕분에 달러가 디지털 세상까지 완벽하게 지배하는 초강력 디지털 달러의 시대가 열릴 거고요. 다른 쪽 길로 가면 달러뿐만 아니라 여러 디지털 자산들이 힘의 균형을 이루는 새로운 다극적 금융의 시대가 펼쳐지게 되겠죠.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지금 세계 금융 시스템의 판 자체가 완전히 새로 쓰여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제 변화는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펜에 과연 누가 쥐게 될 것인가?